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계신 온도파이낸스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 흐름부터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짚어드릴 텐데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내용은 큰 흐름과 방향성을 짚어드리는 것이고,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세부 타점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신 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선 현재 온도파이낸스는 약 천삼백이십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천이백팔십 원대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천사백 원대 위에서는 강한 저항에 부딪히고 있는 모습이죠. 거래량을 보더라도 직전 상승 시엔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몰렸으나 최근 들어 점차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기적으로는 조정 구간 진입으로 해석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중기적인 매집 구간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많은 종목들이 본격적인 상승을 하기 전 이런 거래량 둔화와 가격 횡보 구간을 거치곤 하는데, 온도파이낸스 역시 이 단계를 밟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온도파이낸스가 다른 프로젝트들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특징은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암호화폐 자체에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채권이나 주식, 부동산 같은 기존 금융자산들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와 디지털 형태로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죠. 이 분야는 글로벌 금융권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영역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블랙록 같은 글로벌 자산운용사들도 알더블유에이 관련 파일럿을 진행 중일 정도니 온도파이낸스가 이 시장에서 차지할 수 있는 입지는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이슈들을 보면 긍정적인 흐름들이 눈에 띕니다. 첫째, 미국과 유럽의 기관 투자자들이 on-chain 자산 포트폴리오에 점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금리 환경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채권을 토큰화해 on-chain에서 직접 운용하는 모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이미 이런 채권 토큰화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제시하고 있죠. 둘째, 주요 거래소 상장과 파트너십 확대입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고 해외 거래소에서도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데, 만약 향후 더 큰 글로벌 거래소 상장 소식이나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 발표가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차트적인 측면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천삼백 원 초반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지점을 안정적으로 지켜내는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죠. 만약 지지가 유지된다면 다시금 천사백 원 돌파 시도를 할 수 있고, 이 선을 강하게 뚫어준다면 천육백 원대까지 열려있는 상승 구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지선이 무너지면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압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에도 중장기적으로는 매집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즉, 지금 단계에서는 조급하게 흔들릴 필요보다는 중장기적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디파이 시장이 재편되는 과정에서 알더블유에이 섹터는 점점 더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블록체인이 단순히 암호화폐 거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통 금융을 담아낼 수 있을 때 그 성장성은 폭발적으로 커지게 됩니다.
온도파이낸스는 바로 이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도권 금융자금이 점점 블록체인으로 들어오고 있는 지금 실물자산 토큰화를 선도하는 프로젝트가 가장 먼저 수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온도파이낸스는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크고 조정 구간에 놓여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토큰화 자산이라는 명확한 서사가 있고 글로벌 기관 자금의 유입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보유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희망을 가져볼 만합니다. 다만 모든 종목이 그렇듯 구체적인 매매 전략과 타점은 개별적으로 다르게 적용되어야 하니 더 세밀한 전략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상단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아래 문구, 문자메시지 숫자 일 전송. 이건 그저 예쁘게 적어둔 장식이 아닙니다. 이건 마치 비밀번호처럼 여러분을 수익 나는 종목이 있는 안쪽 방으로 데려다주는 열쇠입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나서서 번호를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첫째, 저는 익명 뒤에 숨지 않습니다. 책임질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내부에서 도는 세력들이 이미 준비한 종목과 가격 정보를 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실제 매매 타이밍까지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가운데에 적힌 문구를 보세요. 지금 준비해도 수익 나는 종목 받기. 이 문구 바로 아래에도 다시 한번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문자 메시지 숫자 일 전송이라는 구체적인 행동 방법이 안내돼 있죠. 여기서 밑줄을 쫙 긋고 동그라미로 감싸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행동을 하는 순간부터 게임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밑에 있는 수익 달성 성공, 이 세 개의 물음표와 퍼센트 기호는 일부러 가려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장치가 아닙니다. 저 목표치 숫자는 오픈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실제 내부 수익률 목표입니다. 만약 제가 여기서 그 수치를 까버린다면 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어 세력의 계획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안전하게 조용히 전달합니다. 그 수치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아, 이래서 지금 행동해야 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겟 무료 공개라는 문구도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번 찍고 끝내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변동성이 극대화될 해입니다. 그 안에서 준비된 사람만이 불장을 타고 계좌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시장에선 항상 말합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는다. 그런데 준비라는 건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 검증된 분석, 그리고 즉각적인 실행이 모두 갖춰져야 진짜 준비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 준비를 갖추게 해드릴 겁니다.
이제 좌측 화면을 보겠습니다. 프라이빗 클럽 이용 안내가 나와 있죠. 이곳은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명확한 종목과 진입 가격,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를 드립니다. 여기에 적힌 것처럼 타이밍 경보는 실시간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경보를 받는 즉시 매매 앱을 켜고 안내드린 가격에 맞춰 움직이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곳은 잡담이나 광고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오직 수익과 관련된 정보만 전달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소음 없이 여러분은 핵심만 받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으로 시선을 옮겨봅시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종목명부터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그냥 가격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추천 이유가 함께 쓰여 있습니다. 바닥권 지지 후 강한 반등 흐름, 강력한 골든 크로스 형성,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 등. 이건 단순히 이 코인 좋아 보입니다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세력의 움직임, 기술적 지표, 거래량 분석까지 종합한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근거를 확인하면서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계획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걸 매일 제공합니다. 당일 매매를 위한 코인, 스윙 종목, 장기 보유 코인까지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바꿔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로 숫자 일을 보내고 제가 보내드리는 전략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놓쳤던 수익 구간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느냐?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어, 예전에 한 종목을 추천했을 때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제 안내를 그대로 따라온 분들은 한 달 만에 원금의 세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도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때 차이를 만든 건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행동. 그 순간 연락을 주느냐 마느냐, 그 선택이 계좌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코인 시장은 감으로 하는 곳이 아닙니다. 매번 오를 것 같은 느낌에 들어갔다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세력의 목표가와 진입 시점, 매도 시점을 매일 포착하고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제 안내를 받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손절 없이 계획적인 수익을 쌓아갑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마음 한쪽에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이천이십오 년 불장 대비 종목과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겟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운에 의존하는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분석된 정보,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실전 경험이 결합된 전략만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불려줄 수 있는 건 바로 준비된 매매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순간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길 바랍니다.